진도에 허련이라는 젊은 청년이 살고 있었는데 그림을 잘 그리셨답니다. 그래서 나 이제 어디로 가서 공부를 더 할까 하고 고민하고 찾아갔던 곳이 바로 해남 대흥사에 있는 일지암에 올라가게 됩니다. 그곳에 올라가서 초의선사를 만나서 초의선사에게 그림과 글씨와 시 짓는 거 이런 걸 배웁니다. 초의선사가 자기의 절친, 친한 친구에게 우리 허련 선생님을 소개를 해줍니다. 그래서 그 친한 친구가 누구냐면은 바로 추사 김정희 선생님입니다. 추사 선생님이 제자가 돼서 열심히 공부를 하다가 마흔아홉 되던 해 자기 스승 추사가 돌아가시니까 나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리 해서 내려오셔서 이곳에 와서 집을 짓고 그림을 그리십니다.
운림산방은 지금도 이곳을 거쳐간 많은 문인과 화가들의 진한 먹냄새가 배어있는 것만 같은데요.